안녕하세요. 애저 서버리스에서 파이썬 장고 웹서비스 쉽게 배포 운영하기 시작하기 시간입니다. 저는 이진석이라고 하고요. 파이썬 장고 holic이며 파이썬 장고 13년차 정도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MVP이며 Ask Django 페이스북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으며 파이썬 장고 교육 및 기업 컨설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스코드 저장소는 장고 애저 펑션은 첫 번째 GitHub 저장소에서, React 웹 애플리케이션은 두 번째 저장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세션에서 다룰 내용들은 총 7개 에피소드에 걸쳐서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Azure Function과 파이썬 구동 환경에 대한 소개를 진행할 것이며, 두 번째 세션에서는 Azure Function 개발 환경을 구축하는 방법과 그리고 Azure Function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실제 라이브 데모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장고 애플리케이션을 직접 생성하고 이를 Azure Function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요. 네 번째는 Azure SQL Database를 이제 애저 클라우드 상에서 생성하고 이를 장고 프로젝트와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Azure Blob Storage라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 Azure Blob Storage에 장고에서 이야기하는 static 파일과 그리고 미디어 파일을 저장하고 서빙하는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이 Blob Storage를 장고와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Azure Function 인프라도 실제 우리가 개발한 Azure Function 장고 프로젝트를 실제로 배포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실제로 배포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이제 React 웹 애플리케이션을 Azure Blob Storage에서 지원하는 static 웹사이트 기능을 활용해서 배포를 하고요. 애저 장고 API와 실제 연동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보실까요?